고기 짜잔. 빠빠이. 먹다가 찍는 샤브샤브. 야채가 거의 4인분, 4인분. 다이어트는 오늘도 실패! 여러분, 내일 이수가 어린이집 가거든요. 세월이 이렇게나 빠르답니다. 어느덧 1년이 지나고 1년하고 2개월이 지나서 이수가 어린이집에 가게 됩니다. 준비물들 좀 챙겨보려고요. 그 전에 샤브샤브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3일절이고 비가 되게 많이 왔거든요. 하루 종일 지금도 오나? 그래서 오늘의 날씨와 진짜 잘 어울리는 거야. 뭐라는 거야? <laughs> 우리 이수는 저렇게 혼자서 뭐라 뭐라 하면서 놀고 있네요. <laughs> 엄마 아빠 다 쳐다보고 있었어.
민망하네?
<laughs> 귀여워. 나이 들었나 봐. 고기보다 야채가 훨씬 맛있어.
그냥 그런 거지 뭐 나이 들었다 그래. 입맛이 바뀐 거지.
나이 들어서 입맛 바뀌었다고. <laughs> 왜?
그냥 지내는 환경이 달라졌다. 입맛이 바뀐 거지. 나이가 들었다고.
왜 나이 들은 거 싫어?
음.
왜?
그냥 스스로 늙어 보인다는, 늙었다는 그런 의미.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니고 그냥 나이가 먹어서야. <laughs> 난 나이 먹는 거 좋아. 누가 싫대? 괜히 시비까지만.
실패. 그래서 배추,
잘 먹어 우리 애기.
배추, 끝.
어묵.
마무리는 우동면을 넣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밥 다 먹고 이제 이수 준비물 챙길 시간인데요. 이수 이제 자야 될 시간이긴 한데 이것만 하고 재우려고요. 인스타그램으로 먼저 그 인치님들에게 여쭤봤었거든요. 짜잔!
이거는 아빠 필름.
이렇게 유이수라고 적혀져 있는
아빠 필름.
스티커들을 먼저 주문을 하셔야 돼요. 이제 하나하나씩 다 붙여서 보내야 되거든요. 지금부터 붙이면서 뭐 준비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같이 보여드릴까? 첫 번째로 따단! 낮잠 이불 세트를 준비해야 합니다. 아기들이 낮잠을 자고 오거든요. 한 12시부터 잔다고 하더라고요. 점심 먹고. 그래서 낮잠 이불을 하고 베개 이렇게 준비물인데 이렇게 일체형으로 많이 나와요. 이거 무무슈에서 협찬을 해주셨고요. 너무 좋아요, 이수도. 보실래요? 지금 이거 달라고. 이리 와. 엄마 여기 깔아줄게. 너무 좋아하죠? 이제 어린이집에서 여기서 코 자는 거야. 누워. 응. 이수 코에. 안 덮을 거야, 지금? 이렇게 저는 그냥 뭐 그림 같은 거 안 넣고 이름만 석자 <laughs> 해서 스탬프를 맞췄는데요. 자, 여기다 콕 찍자. 우와, 이렇게 됐다. 그지? 그리고 칫솔 치약을 써놓으셨더라고요. 아무래도 애들이 이제 점심 먹고 치카치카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준비한 게 벨레다 치약에 이거는 레디어스 칫솔이에요. 둘 다 쿠팡에서 구매했고요. 이렇게 넓고 약간 둥그스름하게 생겨가지고 빠른 시간 안에 치카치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붙여줬어요. 수저랑 포크 이렇게 케이스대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여기다가도 짜잔, 수저 포크도 됐고 아직 애기들이 흘려서 요런 턱받이도 챙기라고 써있더라고요. 이것도 여기는 큰 걸로 해야겠다. 실리콘은 잘 안 붙네.
자기 오른쪽 바닥에
여기 있다. 기저귀에도 이름을 붙이고, 이수에도 붙이고, 이수는 물병을 이거 그로밈이랑 분유 먹었을 때 분유병을, 그 우유병을 모윰으로 썼거든요. 그래서 모윰은 그 빨대컵으로 또 호환이 돼서 저는 그거를 지금까지 잘 쓰고 있어요. 그로밈이랑 모윰 이렇게 두 가지 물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신발에도 이름을 붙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신발에도 적어볼게요. 어제 백화점 들렀다가 제 거 운동화 <laughs> 사려고 갔는데 이수한테 한번 신겨봤거든요. 코르테즈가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이수뿐만 아니고 꼬맹이들 아장아장 걸어다닐 때 코르테즈가 진짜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했거든요. 또 신발용 이렇게 스티커가 있더라고요. 이제 아기들 오른쪽 왼쪽 잘 구분 못하는 아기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도움되게 붙여주는 것 같아요. 또 이수는 토끼를 좋아하니까 토끼 스티커로 붙여주도록 할게요. 보이도록 <laughs> 붙여줬어요. 이것도 이수가 되게 잘 신는 신발이거든요. 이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는데 귀엽죠? <laughs> 골든구스 짝퉁. 이렇게 이것도 붙여줬어요. 그리고 양말하고 이제 그 여벌 옷들 챙겨줄 거 있잖아요. 여벌 옷뿐만 아니고 이제 이수 옷 같은 거는 안에다가 다 스탬프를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가서 갈아입을 때도 많고 하니까. 요렇게 이수 U자나 못 찍혔어. 이렇게 보이도록. 네, 이렇게 해서 이름표는 다 붙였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낮잠 이불 세트, 칫솔 치약하고 물병, 수저 포크 세트, 그리고 실리콘 턱받이, 여벌의 옷, 기저귀 한 팩, 물티슈, 등원할 때 신을 신발에 이름표 붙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렇게가 다네요. 생각보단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생길 것 같아요. 지금 많은 분들이 저한테 DM 주시기를 고리 달린 손수건? 고리 달린 수건? 이거를 요일별로 구비를 해뒀다고 말씀을 하신 분이 계신데 많이 계셨어요. 고리 달린 수건을 말씀해 주신 분들이. 근데 이수 어린이집에서는 수건은 얘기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안 샀는데 제 생각에도 수건이 필요할 것 같아요. 나중에 말씀하실 것 같아요, 왠지.
그럼 오늘 준비물 요렇고, 이수가 내일 처음으로 어린이집에 가는 날인데 남편이 이제 직접 데려다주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되게 떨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와닿지도 않고 걱정도 사실 안 돼요, 많이. <laughs> 이수 잘할 거라는 거 제가 알기 때문에 크게 걱정이 안 되네요. 그럼 첫 등원을 응원해 주시고요. 어떻게 될지 또 소감을 내일 저녁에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끊겠습니다. 안녕. 이수야, 안녕. 알지. 빠빠이. 이게 얼마만에 엽떡이냐. 여보 생일날 먹고 안 먹었어, 이거 그치?
반년 만이네.
삐뚤끼띠. 이제 그만 먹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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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빠 벗겨준대, 벗겨준대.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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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응.
딸기?
이제 딸지?
이수야, 딸기 줄까?
네 해야지.
네. 그럼 맘마 한 입만 더 먹어. <laughs> 알았어. 잠깐만. 야! 맛있겠다. 진짜 오랜만이다. 아니, 이제 없어. 네 인생엔. 우동면 투하. 그래. 지겹게 하지 마, 나를. 맛있겠다.
자기 그냥 먹을 거지 맥주.
맛있겠어. 당빠지 당빠. 내일 아침에 꼭 뛰어야 돼. 이거 먹으면. 맛있겠다. 아, 근데 요즘 진짜 많이 먹었다.
좀 먹어도 돼.
오늘도 다이어트는 실패!
실패.
실패다, 실패. 실패한 인생.
당신 실패하지 않았어.
꺼져. 지금 맨날 자기 때문에 실패하는 인생이 된 거야.
더 좌절하게 해주지. 나 깜빡했어.
알싸한데?
안 매워?
매워. 딱 첫입 먹었는데 매워. 내일 이거 뛰다가 화장실 한 3번 갈 삘인데? 유승준.
오늘 등원 썰 좀 풀어봐.
일단 어디서부터 얘기를 해야 되나. 근데 처음 입구 가기 전에 거기까지 이수 기분 좋았는데 어린이집 들어가는 순간 애가 되게 얼더라고.
왜? 사람이 많았어?
사람도 많고 일단 애기 울음소리가 너무 많이 들리고 그래서 선생님들이 한순간에 너무 반겨서 얘도 놀랬나 봐. 그게.
너무 하이톤으로. 이수야! 이렇게 해서.
그렇기도 하고 뭐 애들도 울고.
빼줄게.
일단 그래서 내 사진 보낸 거 있잖아. 내 다리에서 날 다 붙잡고 이렇게 있더라고.
응. 거기가 입구야?
입고. 근데 얘가 이제 내가 들어가려고 하니까 얘가 뭐 팔 잡고 엉덩이 뒤로 빼면서 안 간다고
응, 가자고.
찡찡대다가 이제 원장님도 엄청 반기잖아. 이수야! 얘가 이제 그때서부터 막 우는 거지. 기겁해서 우는 거지.
직장인이 반기셔야 되는데.
선생님들도 엄청 정신이 없어서 그리고 경험을 해봤으니까 막 얘가 울도 아이고 근데 거의 진짜 납치해 가듯이 내 눈앞에서 눈앞에서 애를 뺏긴다는 <laughs> 기분이.
그치. 울고 있는데?
선생님한테 일로 와도 아니야 그냥. <laughs> 그냥 깎아줄게 기다려주지도 않아.
여기 어린이집은 보통 적응 기간에 엄마랑 같이 들어가거든.
그치?
응.
근데 다 그렇게 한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들어갔어.
다른 데는 근데 그래도 마스크 끼고 다 같이 들어가나 봐. 생존했어? 5명 생존이야? 최후 생존이?
6명 된 거.
귀여워. 애들 귀엽지?
귀엽다. 이제 선생님들이 이수야 아빠 왔다 아빠 했는데 이제 이수가 날 보고 웃더라고. 그걸 못 찍었지.
이수 버림받은 줄 알았나 봐. <laughs> 그지?
이수 잘 놀았다고.
첫 등원 성공적이었네.
근데 밖에 나오니까 엄청 기분 좋아해서 소리 지르고
탈출했다 이건가?
가자고 해도 안 가고
아빠가 날 버린 게 아니었어. <laughs>
울고 있는데 혼자 막 낯선 공간에서 막 혼자 울고 막.
그런 상상되지. 맞아.
다 그럴 거 아니야. 어린이집 첫날은.
그 눈치 보는 그런 느낌?
울지.
그게 좀 불쌍하긴 하지. 짠하지.
막 우는 때 아는 사람도 없지 막. 부모 성격 따라가는 것 같아. 거기 기다리는 사람 성향들 보면 막 조바심 내서 막 기웃기웃거리고,
유독 이렇게 막 조바심 내고 막 안절부절 못하는.
막 두리번거리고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기는 그 두 엄마는 바로 1차에 지명돼서 나가고.
그게 또 자기 애 성향을 알아서 더 조바심 느끼고 조마조마했을 수도 있지.
아, 그렇겠다. 어떤 엄마는 앉자마자 책 읽더라고.
아, 진짜. <laughs> 자기 뭐 성격도 있을 수도 있는데 이제 자기 애 성 스타일을 아니까 다들 그러는 거지. 너 뭐 먹어? 이쁜 다리. 아스파라거스 먹고 있네. 이쁜 다리 해야지, 이수. 이쁜 다리.
예쁜 자리.
옳지.
잘했어.
와, 옛날에 이거 다 어떻게 먹었냐?
다 안 먹었었네, 옛날에.
다 먹은 날도 많았지. 배 찢을 때까지 먹었지, 아주.